안녕하십니까. 장우석 작가 심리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신앙의 글을 적어봤습니다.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선포되고 빈곤 궁핍한 자에게는 삶의 여유가 적고 먹고 살기가 급급하고 갈급한 상태로 살아간다. 하지만 인생 초년기의 성공으로 지나친 물질의 부유함과 부자가 된 이들은 그 물질과 부를 다루지 못하고 그 물질의 풍요로움을 자기 충족의 기회로 삼아 인생 속에 더 목표 없이 따분하고 심심함으로 쾌락을 쫓아가고 술, 도박, 여자, 유흥, 마약으로 패망하고 타락하는 사례를 본다. 물질이 정신과 영혼을 채워주지 못하고 인생의 재미만 추구하고 육체 껍데기만 챙기고 먹고 마시고 즐기기만 하며 빠른 성공으로 얻은 부, 명예, 권력, 인기를 누리고 방황하는 마음의 심심하고 따분한 일상에서 더 큰 욕심과 유혹과 쾌락을 따라가게 된다. 그 내면의 허함을 채우기 위해 욕망의 노예가 되고 중독의 노예로 영혼까지 팔아먹게 되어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진다. 부함으로 찾아오는 온갖 꾀는 사람과 사기꾼이 꼬이고 인생은 무리한 투자나 게임으로 악인에게 이용당하고 악에 빠지거나 가스라이팅도 당하며 있는 물질과 자원을 뜯어가고 뺏어가는 날강도와 꽃뱀도 꼬인다. 그러다가 억울한 누명이나 스캔들에 휘둘려져 그 성공자는 바닥으로 떨어져 자투하거나 생을 마감하기도 한다. 지금 잘나가고 부해졌다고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마라. 늙고 힘이 없고 건강이 잃어가면 그것도 부질없다. 부함은 그것을 유지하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가까이 두고 교류하기가 더 어렵고 의심하게 한다. 차라리 평범한 이들이 행복하고 물질적으로 없고 가난하면 타인의 관심에서 멀어지지만 장점은 표적의 먹잇감이 되지 않는다. 가난의 장점은 타락을 막아주고 돈이 없어서 악에 빠지는 것도 줄여주고 예방해준다. 인간의 본성은 누구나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자기 본이다. 위기 때 생존에 처하면 자기 살기에 바쁘다. 안전하고 안정적일 때 친구도 지인도 있고 편안한 만남도 이어지는 것이다. 돈이 없으면 친구도 못 만난다. Give and take가 인간관계다. 그리고 끼리끼리는 과학이다. 그 사람의 부, 물질 소유의 양, 삶의 질, 사회적 지위, 전문성에 따라 만남이 연결된다. 부하지 못하다고 기죽지 말라. 부한 자는 저마다 재산을 유지하고 투자하며 인생살이 걱정 불안이 있고 삶의 질을 유지하려 나름 애쓰며 살고, 가난한 자는 생존에 급급하여 먹고 살 것에 집중하고 아둥바둥 그래도 살 길이 있고 국가 제도적인 도움이 있다. 각자 도생의 시대이다. 무슨 가치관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행복의 차이가 난다.
세속적인 가치관으로는 물질, 돈이 최고이고 그 욕심은 끝이 없다. 죽음과 무덤 앞에서는 허무하게 끝이 난다. 영적 가치관으로 살아온 사람은 가난과 부함은 삶의 양태일 뿐 어느 쪽이든 자족하고 감사하는 법을 아는 자요, 죽음 너머에 있는 세계를 미리 준비한 사람이다. 물질과 돈은 무덤 앞에서 단지 쓰레기일 뿐 영적 유산은 신앙 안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주고받고 그 길과 진리를 따라 추구한 것으로 내세의 생명과 상급을 받게 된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거지 나사로는 내세의 생명과 복과 안식을 누린다. 허나 세상 속 떵떵거리고 매일 잔치와 파티를 열고 먹고 마시고 놀고 즐기던 부자는 죽기까지 부유했고 걱정 없었으나 지옥불에 떨어져서 진리와 무관한 삶을 살아온 것으로 영벌에 처하고 목이 타서 잔치째 내쳤던 천국에 있는 거지 나사로의 손끝에 물 한 방울 묻혀서 달라고 애걸한다. 하지만 이미 기회는 없다. 성경은 현세와 내세의 얘기를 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면 천국에 가고 그렇지 않은 자는 지옥으로 간다고 이야기한다. 그 구원은 전인적인 구원이며 육체를 쫓지 않고 성령을 쫓아 사는 삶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으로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길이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이다. 고난과 역경과 가난 속에서 인생을 순례자의 길을 걷고 이곳 세상은 천국이 아니라 본향으로 가는 여정이며 천국을 소망하며 그리스도를 따르는 십자가의 길을 가는 길이 인생길이다. 예수님이 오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궁핍하고 고통받는 자, 괴로움에 갇힌 자에게 복음이 선포되었다. 비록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이 세상 속 늪과 덫에 걸리지 않게 지혜롭게 살게 하시고 가난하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살려주시려고 오신 예수님이시다. 몸소 가난과 고통을 짊어지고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나의 죄를 대속해 용서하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겠다. 그분은 나의 빛이시요 소망이시요 구원의 빛이시요 내 발의 등이시니이다. 그분 손잡고 따를 때 세상 속 가난하고 약자고 소자일지라도 감사하고 충분히 만족한다. 하나님의 친아들이신 그분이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십자가 사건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존귀하고 보배롭다. 나를 살리시고 회복시키시고 참 소망을 주신 영원한 생명 주신 분 예수님, 그분만으로 충분히 살아갈 이유가 있다. 나는 사나 죽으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다. 아멘. 장우석 작가 심리상담사의 글이었습니다. 2025년 3월 9일 주일날 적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